안녕하세요. 턴업디자인입니다. 다된다프로를 사용해서 플라스틱 기스 제거하는 방법 자세하게 동영상으로 안내를 드릴게요. 차에서 부품 하나를 꺼내왔어요. 기스가 많이 나는 부분이고, 음, 이렇게 보시면 깊은 기스는 없는데 자잘하게 기스가 많이 나 있어요. 쉽게 복원해 보겠습니다. 첫 번째, 동봉된 클리너를 매직블럭에 잘 묻혀주세요. 장갑을 착용을 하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때도 제거하고, 가장 큰 목적은 유분 제거입니다. 유분 제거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도료가 흡착이 안 돼서 이렇게 기름기를 빡빡, 그리고 물걸레로 싹싹 닦아주세요. 기름기가 전혀 남아있지 않아야 합니다. 드라이기로 수분도 모두 제거해주세요. 이렇게 닦고 나면 잔기스들이 더 많이 보이죠? 두 번째, 육백 방 사포예요. 같이 구성품에 포함되어 있고요. 사포로 살살살 문질러서 면을 잡아주세요. 면 잡기가 다 끝났으면 나머지 가루들을 또 젖은 걸레를 이용해서 잘 닦아주세요. 이런 것들이 표면에 남아있으면 흡착이 안 되니까 아주 중요한 과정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수분도 모두 건조. 다음은 일 번, 일 번 스프레이를 잘 흔들어서 얇게 뿌려주세요.
그리고 건조. 드라이기를 꼭 사용해 주셔야 되고요. 얇게 여러 번 뿌리고 말리고 해주셔야 됩니다. 일 번을 사용해서 한두 번, 또 필요한 경우에는 세 번 정도 도포를 해주세요. 일 번입니다. 일 번 스프레이. 그리고 또 건조. 다음은 이 번. 일 번은 프라이머고요. 이 이 번이 복원제예요. 이걸 꼭 사용을 해주셔야 완전히 복원이 완료가 됩니다. 여러 번 잘 흔들어서 뿌리고 말리고 매트하게 뭔가 살아나고 있는 것 같죠? 그리고 두세 번 뿌리고 말려주시면 완전히 건조가 됩니다. 작업 중에 주변에 튀면 이렇게 검정색이 묻어날 수 있으니까 마스킹 잘 해주세요. 이제 완료되었습니다. 기스가 쉽게 복원된 모습. 추가로 저희가 함께 판매 중인 코팅제를 도포하면 이렇게 완벽한 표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내구성도 높아지고요. 코팅제 참고 영상도 같이 첨부해 드릴게요.